네. 예, 안녕하세요. 예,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여러분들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는 어, 희소에서 영양교사 임용반을 운영하게 됐고요. 거기에서 영양학 및 생화학, 그다음에 식품학과 조리원리를 담당하게 된 이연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아마도 영양교사 이 임용을 준비하시면서 영양학과 생화학, 영양학 및 생화학 어, 교과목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어, 좀 신경 쓰시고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예, 그래서 저는 아마도 가장 영양학에서 여러분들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 그 다음에 영양학에서 어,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인 그 이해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어, 에너지 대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대사와 비타민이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예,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저는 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부분은 크게 이제 네 개로 나누어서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첫 번째는 영양학에서 예, 에너지 대사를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아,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의 기출문제를 간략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좀 출제가 되고 있는지 좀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 대사의 상호작용, 뭐 에너, 에, 상, 상호작용에 대해서 볼 텐데요. 오늘은 주로 제가 이제 탄수화물 대사를 위주로 보겠지만 전체적인 그림에서 탄수화물이 단백질과 지방과 어떤 상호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에너지 대사는 어, 그 영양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에너지를 세포 내에서 어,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에너지를 발산, 에너지를 생산하는 대사입니다. 자, 그런데 그 에너지를 생산하는 대사가 우리 인체 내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조절 인자인 호르몬, 신경, 그다음에 효소, 조효소, 그다음에 뭐 최종 산물 또는 중간 산물에 의해서 아주 밀, 아주 긴밀하게 조절이 되고 있거든요. 이것이 그냥 괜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인체 내에서 이런 조절 인자에 의해서 에너지 대사가 어떻게 조절이 되는지 간략하게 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어, 그다음에 어, 마지막으로는요. 여러분들이 아마 요즘에 어, 가장 많이 조금 그 관심 있는 부분이 어, 어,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찐대. 예. 아니면 그래서 뭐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케톤식을 하는 것이 체지방 감량에 도움이 된다더라, 도움이 된대. 그렇게 해서 체중 감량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액상과당, 음료수를 굉장히 많이 마시는 추세에 따라서 이 액상과당 섭취가 증가하면서 비만 인구가 또 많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액상과당이 어떻게 비만과 연결이 되는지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개 강의이다 보니까요.
주, 그 아주, 어, 각 그 에너지 대사 중에 에너지 대사를 제가 아주 자세하게 소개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이 에너지 대사의 어떤 흐름, 이것을 중점적으로 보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조금 재미있게 들으실 만한 주제로 예, 탄수화물 섭취와 액상 과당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부터 제가 이제 쭉 간단하게, 어, 최근 그 뭐죠? 기출 문제를 보게 되면은요, 영양학 관련된 부분은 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에너지 대사 또는 어떤 대사 부분에서는 꼭 한 문제, 한두 문제 정도씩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제가 그 부분, 대사와 관련된 부분만 제가 아주 간략하게 조금 캡처를 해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됐는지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보시고서 아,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구나라는 것들을 쉽게 아마 좀 캐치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천십사 년도, 예, 이천십사 년도에는 어, 다음 반응에 관여하는 조효소와 이 조효소의 구성 성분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그 영양교사를 준비하시면 기출 문제를 제일 먼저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 좀 파악을 하실 텐데요. 이 부분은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근육에서 대사되는 아미노산과 다음 반응에서 생성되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요. 이천십사 년도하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어, 기입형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서술형 문제가 나왔는데요. 운동 시 근육의 젖산 생성 과정과 젖산의 이동 경로, 네, 이것을 그다음에 전환되는 물질을 서술하시오 이렇게 나왔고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메티오닌 대사 과정에서 관여하는 물질이 무엇이냐. 이천십팔 년도에는 예, 똑같, 어, 비슷한 유형에 나왔죠. 다음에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조효소의 구성 성분이 되는 비타민은 무엇이냐 이렇게 나왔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만성 알코올 중독 환자의 체내 암모니아 농도가 상승하는 원인과 암모니아의 요소회로와 관련된 거기에서 아스파르트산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묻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공복 시 포도당 생성 기전과 관련 효소를 서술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같은 이천십구 년도에 알코올 대사 과정 시 생성되는 물질과 간에서 지방산 축적 과정을 서술하시오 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모두 다 서술하는 그런 문제가 나왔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과당과 포도당 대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마지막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탄수화물에서 지방 합성 과정과 관여하는 효소와 조효소, 예, 매번 다 효소와 조효소를 묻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만큼 우리 대사에서 조절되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바로 이 조, 조효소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탄당 인산 경로와 생성 물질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왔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음주시 간에서 일어나는 알코올 대사 과정, 그 다음에 엔에이디의 생성 경로와 지방 합성 과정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이죠. 네, 한 달 전에, 한 달 전인가요? 예, 한 달 반 전에 나왔는데요. 어, 체지방이 분해되어 에너지를 생성하는 과정에 호르몬 전구체와 조효소를 묻는 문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로는 호모시스테인 대사와 관련된 비타민과 조효소의 작용 기전에 대한 문제를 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에너지 대사에서 이 조효소와의 관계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또 조효소는 어떤 비타, 비타민이 전, 그, 그 비타민이 전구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비타민의 기능과 역할, 그다음에 조효소 형태까지 모두 다 연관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에너지 대사와 비타민이라는 타이틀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 대사를 보겠습니다. 자, 에너지 대사. 물론 제가 여기다 쓴 것은 단순하게 에너지와 관련된 것은 아니고요. 대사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대사. 여러분들 어떻게 배우셨나요? 예, 대사는 세포에서 일어나는 영양소의 일련의 화학 반응이다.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세포에서 일어나는, 그러니까 뭐 소화기관에서 소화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는 것은 대사라고 하지 않고요. 일단 세포로 들어오게 되면 이 영양소가 각각의 효소, 그러니까 뭐 호르몬의 어떤 조절 반응을 받고, 그 다음에 조효소의 어떤 조절 반응을 받아서 이것이 어, 잘게 잘게 부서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가 되는데요. 그것, 그 과정에서 에너지가 생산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분해되는 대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합성되는 대사도 있어요. 예를 들면 체조직에 필요한 어, 뭐 근육과 간의 그, 그 저장 전분인 글리코겐을 합성하는 과정, 그 다음에 아세틸코에서 지방산을 합성하는 과정, 그 다음에 어, 필수 아미노산으로부터 아미노기를 받아서 비필수 아미노산을 만든 다음에 체내에 필요한 여러 가지 호르몬, 뭐 효소, 그 다음에 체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을 합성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모든 화학 반응을 대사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크게 대사는 분해 과정과 합성 과정이 있는데요. 우리가 분해 과정은 이화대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이화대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합성 과정을 우리가 동화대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그러면 이 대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 몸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 자, 보시면은요. 일단 에너지 대사는 우리의 생명 유지를 하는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생명 유지를 하고 우리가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때 생체 내에서 필요한 에너지 가 필요하죠. 에이티피라는 에너지가 필요하는데요. 이 대사는 일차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합성하는 과정은 우리 생명 유지와 우리 인체를 구성하기 위한 체내 구성 물질을 합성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 조절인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조절인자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굉장히 여러분들이 잘 어, 익히셔야지만 우리가 대사를 굉장히 재밌게 공부를 하실 수 있는데요. 조절인자에는 호르몬, 신경, 그다음에 효소, 그다음에 효소의 작용을 도와주는 조효소, 그다음에 보조인자, 여기에는 이제 무기질이 해당이 되겠죠. 그다음에 중간산물 또는 최종산물이 전체적인 대사를 조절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높은, 어, 그, 그 뭐, 예를 들면 이, 이 비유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강가에 물이 흘러요. 자, 그런데 이 하류에 굉장히 물이 범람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중간에 댐을 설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조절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인체 내에서 에너지, 포도당을 섭취했는데 그것이 에너지를 무한정 많이 배출한다 그러면 우리는 체온이 올라가면서 체내에 있는 단백질은 모두 다 변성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이라든가 체내에서의 여러 가지 대사는 조절에 의해서 밀접하게 굉장히 이 시스템 자체가 조절이 됩니다. 자, 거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호르몬, 그 다음에 신경, 그 다음에 효소, 조효소 이런 물질들이 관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에너지 대사에 작용하는 호르몬은 인슐린, 글루카곤, 에피네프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작년에 시험 문제 나온 것도 여기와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경, 부교감신경, 교감신경이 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대사와 관련된 비타민으로는 리보플라빈, 나이아신, 비타민 비 식스, 엽산, 그 다음에 티아민, 뭐 그다음 비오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주로 많이 나오는 부분들을 여기다 적은 거고요. 보조인자로는 칼슘, 마그네슘, 망간, 철, 아연, 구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어, 뭐 최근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천십사 년도부터의 문제를 봤잖아요. 이 조효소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꾸준히 자주 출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화대사와 동화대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분해하는 과정은 이화대사, 그 다음에 합성하는 과정은 동화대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어, 우리가 먹는 열량 영양소, 네, 포도당, 아, 즉, 탄수화물, 예, 탄수화물이 체내에서 어, 그, 그 뭐죠? 어, 포도당으로 분해가 된 다음에 세포로 유입이 되면 에너지를 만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탄수화물로부터 분해된 포도당, 그 다음에 중성지방, 예, 중성지방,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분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돼서 체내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최종 산물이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탄소 여섯 개에 물 분자 여섯 개가 붙어있는 유기화합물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이런 대사를 거치게 되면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만들게 되면서 이것이 생명을 유지시키는 체온을 유지시킨다든가, 그다음에 활동을 하는 에너지를 제공한다든가, 그다음에 신체 여러 가지 기능을 원활하게 작용하게 하는 에너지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중성지방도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분해가 된 다음에 에너지를 만들고요. 이때도 최종 산물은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가 됩니다. 자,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질소를 함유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산화탄소와 물뿐만 아니라 아미노기가 요소회로를 거, 암모니아가 요소회로를 거쳐서 요소를 만들고 이것이 소변으로 배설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화대사의 특징은 어, 영양소가 분해가 돼서 최종적으로 이산화탄소와 물, 그 다음에 뭐 질소, 어, 대사물 이런 것들을 만들고 이 과정에 에너지를 생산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합성작용, 동화작용인데요. 자, 이것은 우리 신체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글리코겐, 지방, 그 다음에 단백질을 합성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반대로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포도당과 포도당이 예, 예, 계속 그, 어, 그 결합을 하게 되면 글리코겐이라는 저장 전분으로 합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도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소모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글리세롤과 지방산이 결합을 해서 중성지방을 만들 때도 에너지가 소모가 되고, 그 다음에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결합을 해서 단백질을 합성을 할 때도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 자, 그래서 크게 대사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대사라는 것은 우리가 metabolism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체세포 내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화학 반응이다. 근데 여기에는 분해 과정과 합성 과정이 있는데 분해 과정에서는 에너지를 방출하고 합성 과정에서는 에너지를 소모하는 대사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영양학 및 생화학에서는 각각의 열량 영양소를 공부를 할 때 이 대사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학부나 뭐 대학원에서 공부하실 때 아마 이 그 대사만 나온다 그러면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고 너무 어렵다라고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 생화학 부분을 잘 이해하면 영양학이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교과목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것이 정말 우리 실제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적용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많이 좀 체험하시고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생화학을 좀 재미있게 공부하신다면 영양학도 따라서 굉장히 재미있는 교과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상호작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는 이화작용과 동화작용, 예, 이것을 봤는데요. 탄수화물은 그러면 어, 탄수화물은 분해가 돼서 이산화탄소와 물만 생산을 하고 탄수화물로만 있느냐? 자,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밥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도 살이 찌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어때요? 살이 찌죠. 체지방이 늘어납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포도당이 분해가 되면 아세틸코에이라는 분자가 되고 이 아세틸코에이가 예, 이 아세틸코에이가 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으로 가게 되는데, 에너지는 우리 몸에서 체온이 삼십, 삼십육 점 오 도, 그쵸? 이것이 정상 체온이잖아요. 삼십육 점 오 도 이상으로 더 올라가면 그것은 질병이 되는 거죠. 감염에 의한 질병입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 몸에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고 나면 이 아세틸코에이는 지방으로 예, 합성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탄수화물과 지방은 서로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체지방이 늘어나고 비만의 원인으로 제공을 한다는 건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반면 우리가 공복 시, 네, 공복 시는 어때요? 포도당이 들어오지 않아요. 공복 시는 포도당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중성지방이 분해가 돼서 아세틸코에이를 거쳐서 에너지를 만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체내에 있는 단백질도 분해가 돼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은 서로 따로따로 각각의 물론 역할도 있지만 서로 굉장히 유기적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 조절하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 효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뭐 그 섭취를 했을 때, 우리가 음식을 섭취했을 때 해당 과정에 의해서 에너지를, 일단은 우리가 밥을 먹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체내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밥을 먹고, 예, 식사를 하고, 물론 우리 몸에 필요한 여러 가지 어, 그, 그 세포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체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합성작용도 있지만 일단은 밥을 먹지 않으면 기운이 없잖아요. 에너지를 못 만들어서 그렇죠. 그래서 일단 식사를 하게 되면 각, 그 각 영양소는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자, 그래서 어, 포도당은 예, 해당 과정을 거쳐서 예, 그 피루브산에서 아세틸코에이로 가게 되고요. 이 아세틸코에이는 티씨에이 회로를 거치고 티씨에이 회로에서 생성된 에너지 형태를 우리가 우리 체세포에 내에서 이용, 이용을 할 때 필요한 에너지 형태인 에이티피로 전달, 전환하기 위해서 전자전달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그 가장 많은 에너지원이죠. 그람당 구 칼로리의 에너지를 내는 지방은 마찬가지로 베타 그 그 글리세롤은 피루브산을 거쳐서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지방은 베타산화를 거쳐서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런데 공복 시는 어떠느냐? 네, 공복 시는 일단 우리 몸에서 포도당, 혈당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뇌세포와 그다음에 적혈구는 포도당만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그 포도당을 일정량 유지하는 것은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식사를 하지 않았을 때 혈당이 떨어지게 되면 바로 어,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포도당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간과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각 그 가지고 있는 효소의 유무에 따라서 간에 있는 글리코겐은 포도당으로 전환이 되지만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포도, 아쉽게 포도당으로 전환되지 못하고 해당 과정을 거쳐서 에너지원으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요. 일단 포도당, 그, 그 우리가 공복 시에는 포도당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그 생명 유지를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글리코겐이 분해가 뿐만 아니라 예, 단백질과 지방이 분해가 돼서 당 신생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뭐 포도당 알라닌 회로라든가 그다음에 코리 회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하게 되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들어보셨어요. 이, 어, 그 대표적으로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뭐 저는 아주 간단한 어, 몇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했는데요. 어, 어때요? 예, 익숙하죠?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희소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같이 정리를 해보시면 이 어, 에너지 대사뿐만 아니라 영양소에서 그 세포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대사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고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또 하나 음, 재밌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탄수화물 대사입니다. 제가 이제 앞에서 오늘 제가 네 번째 그, 그 챕터로 예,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왜 비만이 되는지, 그 다음에 포도당과 다른 액상과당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예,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주로 오늘은 탄수화물 대사를 언급을 할 텐데요. 자, 이것이 이제 탄수화물 대사입니다. 자, 탄수화물 대사, 여기 그림만 보게 되면 여섯 가지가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일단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도당이 예, 해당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포도당은 탄소 여섯 개짜리죠. 탄소 여섯 개짜리입니다. 예, 탄소 여섯 개짜리가 해당 과정을 거쳐서 탄소 세 개짜리 피루브산 두 개를 만드는 과정. 이것이 일 차적으로 일어나게 되죠. 이것을 해당 과정이라고 합니다. 당이 분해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해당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피루브산은 네, 산소가 있을 때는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서 예, 이산화탄소가 하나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탄소 세 개짜리에서 이산화탄소가 하나 빠지면서 탄소 두 개짜리 아세틸코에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탄소 네 개짜리 옥살로아세트산을 만나고 시트르산, 탄소 여섯 개짜리 시트르산을 만나면서, 아니, 시트르산이 되면서 티씨에이 회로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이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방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산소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죠. 그래서 이때는 어, 젖산을 만들게 되는데요. 엔에이디가 환원이 되면서 여기서 생성된 엔에이디가 이쪽에서 엔에이디에이치가 여기서 어, 그 뭐죠? 소, 소모가 되면서, 예, 산화가 되면서 젖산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가장 그 대표적인 어, 그 포도당의 예, 분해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포도당 그 어느 정도 이제 에너지를 만들게 되면 체내에 있는 어, 포도당, 그 포도당은 글리코겐으로 이제 합성을 하게 되죠. 네, 글리코겐으로 합성을 하게 되면서 우리 간과 근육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글리코겐의 합성 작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혈당이 낮아졌을 때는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글리코겐이 분해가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포도당 어, 일 인산, 그 다음에 포도당 육 인산으로 되는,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간에서는 요 포도당 육 인산에 있는 어, 인산이 떨어지는 효소가 있어요. 글루코스 식 phosphatase라는 효소가 있죠. 자, 그것에 의해서 포도당으로 혈당을 제공하지만 근육에서는 아쉽게 그 효소가 없기 때문에 해당 과정을 거쳐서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글루코겐의 합성과 분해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어, 탄소 여섯 개짜리 육탄당인 포도당이 우리 몸에 있는 핵산의 구성 성분인 리보스를 합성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탄당 인산 경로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때는 지방 합성에 필요한 조효소인 엔에이디피에이치를 만들면서 굉장히 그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탄당 인산 경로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는 어, 오탄당 리보스를 만들어서 핵산의, 핵산을 어, 만드는 그 구성당을 제공한다는 것과 지방 합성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엔에이디피에이치를 어, 제공한다는 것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또 이제 배울 텐데요. 결국 탄수화물은 그러면 에너지를 만들고 글리코겐으로 저장하고 오탄당인 리보스만 만드느냐? 그게 아닙니다. 자, 간과 근육에 저장될 수 있는 글리코겐은 기껏 해봐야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그 많은 그 포도당, 우리가 그 거의 먹, 그 여, 여러분들 열량 영양소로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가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렇지만 기껏 해봐야 저장되는 것은 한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 포도당은 어떻게 전환이 되느냐? 우리 몸에, 어, 우리 몸에 저장된 에너지 형태, 그, 그, 그 에, 저장 에너지 형태로 바꿔야 되는데요. 그것이 이제 바로 지방입니다. 자, 그래서 포도당에서 어, 중간에 제가 이제 해당 과정을 보여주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글리세롤로 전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세틸코에이가 지방산으로 합성이 되면서 이것이 중성지방을 만들어서 체지방으로 축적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전반적인 포도당의 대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탄수화물 대사가 어떻게 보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대사의 어떤 중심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미노산 대사, 그다음에 여기서 지방산의 합성과 분해 대사를 이렇게 가지를 뻗어가면서 이제 배우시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교과서에서 탄수화물이 제일 먼저 나오죠. 그다음에 탄수화물 대사가 가장 처음에 나오는데요. 이것이 전체 에너지 대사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